오브스코인 홀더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오브스코인이 하락세가 조금 짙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이너스 5% 가량의 하락을 만들어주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선 원래 반등이 나오는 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는 게 맞는데, 중요한 건 거래량에 대한 부분, 그리고 저항대가 조금 강하게 작용하고 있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것보다 근본적으로 오브스 같은 경우에 뭐 하는 애냐면 이스라엘 기업에서 발행한 코인이다. 그래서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 관련된 부분들이 연출이 될수록 지금 원래 가격이 치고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얘가 왜 답답한 흐름을 보이느냐? 일단 어제 미국장이 노예 해방의 날로 해서 휴장이었죠. 그래서 눈치를 봐야 될 부분이 조금 없어진 상황 속에 지정학적 리스크가 조금 작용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 여기에 이제 미군이 투입이 되느냐 아니냐, 요거 때문에 지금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할지 몰라서 일단은 조정이 들어가는 거다. 자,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이 요거 간단하게 지금 제가 엊그제도 요거 차트를 한번 읽어드렸었는데, 자, 지금 볼게요. 이렇게 해서 선을 좀 그어주시면은 382 구간까지 딱 맞는 부분이다. 그래서 여기에서 저항대가 살짝 맞고 있는 부분이고, 요거는 그냥 단순한 차트고, 조금 이따 여러분들께 차트는 자세하게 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언제부터 본격적인 큰 반등이 오는지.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오브스에서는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게, 그럼 이 지정학적 리스크가 어떻게 진행이 될까? 결국 저는 2주 안에 쇼부를 보셔라, 승부 봐라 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왜 그러냐면 지금 트럼프가 이란 공격 여부를 2주 안에 결정을 하겠다. 그래서 이게 전면전까지 진행이 되게 되면은 오브스 코인이 진짜 미친 떡상을 하게 되는 거고, 만약에 그냥 이란이 포기를 해서 협상이 진행이 되게 된다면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가 조금 완화되게 되면서 가격이 사실 조금씩 다시 잠잠해지는 흐름이 연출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2주 안에 반드시 이 2주 안에 여러분들 반드시 방향성을 확실하게 좀 하셔야 된다. 근데 혼자서 잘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있잖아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진짜 집중해서 잘 들으셔야 돼요. 언제 얘가 어떤 조건이 맞으면 본격적인 대폭등이 가능한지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한 가지 코인에만 집중을 하고 있으면 여러분들 쉽게 다칩니다. 사랑에 빠지지 말라고 하죠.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렇게 단타를 챙겨가면서 요걸로 불려가고 배 불려가고 요런 것들은 이제 이슈 민감하게 반응하면서 한 번씩 크게 크게 이렇게 가져가는 거다. 아, 근데 난 단타를 못 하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습니다. 올라가는 종목은 매일매일 있고요. 매일매일 알림도 들어가니까요. 어제만 해도 6월 19일 19시 7시, 오후 7시만 되면은 threshold 급등에 대한 알림 있었는데, 이거 어렵나요? 알림이 있었고 threshold 오늘은 업비트 상승률 1위를 달려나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런 식으로 떠먹여주는 타점 여러분들 010-5434-6669번호로 문자 숫자 7 보내시면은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오후 7시만 되면 여러분들이 이 떠먹여주는 타점 소통방에서 안내 받으시면 됩니다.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계좌를 복리로 불려나가는 과정 떠먹여주는 타점과 함께 소통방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안내를 좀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이 타점은 사실 제가 뭐 감이나 뭐 요런 걸로 하는 게 아니고 십수년간 축적된 노하우, 요걸 이제 전부 아주 객관화시켜서 정리를 했고, 좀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비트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요렇게 떠먹여주는 타점 자리에서 들어갈 수 있었다면 여러분들 이때 진입하셔서 요만큼 수익분 떡상 가능했겠죠. 비트 지금 언제 팔면 될까요? 지금 매수 신호 떠먹여줬고 매도 신호 떠먹여줄 때 나가면 되는 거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비트 강세장, 이 매도 신호 뜰 때 우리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가면 된다. 도지는 어떨까요? 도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요때 만약에 진입을 할 수 있었다면 단기간에 3배, 4배 맛있게 한입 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 가격이 쭉 눌리고 매수 신호 떠먹여줄 때 들어가서 여러분들 요만큼 손쉽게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누군가는 졸업도 할 수 있었겠죠. 솔라나도 한번 볼까요? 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고래와 기관들의 유입을 바탕으로 매수 신호가 들어왔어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떠먹여줬죠. 2차로 매집할 구간까지 추가로 주어졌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라면 아주 달콤한 수익분을 챙겨갈 수 있었죠. 급등은 저절로 따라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혹시 어려우실까요? 솔라나 언제 다시 올라갈까요? 다시 타점 떠먹여 줄 때 올라가겠죠. 안 어렵죠? 사고 팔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수년간의 노하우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지표를 여러분들께 그냥 전달 드릴 수는 없어요. 대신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요 떠먹여주는 타점 그냥 드리는 거예요. 구독 눌러주셨다, 좋아요 눌러주셨다 라고 한다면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께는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010-5434-6669 번호로 숫자 7을 여러분들이 남겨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건데, 그럼 여러분들이 오후 7시 매일 급등하는 타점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가만히 시청만 하고 계시지 마시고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010-5434-6669 번호로 오후 7시에 급등을 위해서 숫자 7번 남기시면 코인 떡상 남들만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폭등 저절로 따라옵니다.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하셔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분석 또다시 이어나가도록 할 건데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래서 아까도 앞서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결국에 뭐 382, 6, 618 뭐 이런 거 상관없이 결국에 오브스는 언제 올라간다? 이 매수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우리가 떠먹여주는 거니까 그냥 들어가면 된다. 그때 대폭등이 나온다. 만약에 매수 신호는 들어오지 않은 상태로 얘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을 보이다가 2주 안에 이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슈 민감하게 반응하셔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살펴가면서 코인을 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코인판에 들어올 때는 호언장담하면서 패기로 둘러싸여서 나는 코인판 졸업할 거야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제는 계좌가 녹아버린 많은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떠먹여주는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복구하는 것입니다. 녹아내린 계좌를 다시 복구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라는 것을 많은 분들이 느끼고 계시는데, 사실 생각만큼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올바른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올라갈 재료를 갖고 있는 녀석을 선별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익히게 된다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도대체 감을 잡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이렇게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올바른 투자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정기적인 교육까지도 이렇게 모두 진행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오시면 된다라는 이야기를 좀 전달드리고 싶네요. 여기에 이 소통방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그저 여러분들이 행동으로 옮길 용기만 가지시면 됩니다. 결과는 용기를 갖고 시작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용기를 가지고 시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렇게 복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용기를 가지고 올바른 방법으로 시작하는 것, 그 출발을 소통방에서 떠먹여주는 타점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딸깍 용기 한번 내서 딸깍 행동으로 옮기기만 하시면 됩니다. 010-5434-6669 번호로 문자 숫자 7 문자 남기시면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안내를 드릴 겁니다. 계좌 복구 어렵지 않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딸깍 한 번이면 됩니다. 10초도 안 걸리는 행동으로 여러분들의 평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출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 010-5434-6669 번호로 문자로 숫자 7번 남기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고, 계좌가 빨갛게 빨갛게 펄펄 끓을 때까지 소통방에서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